동족상잔의 비극 육이오. 많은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한국전쟁이 없었으면 한국은 더욱 발전되어 있을 것이라고. 역사의 가정을 다하는 것은 끝이 없는 논쟁을 불러오지만 이 가정이 정말 신빙성 있는 것인지 국제정치학적 견지에서 본다면 no라고 말하게 됩니다. 일단 한국이 왜 지금 같은 번영을 하게 됐는지 이유를 알면 역으로 전쟁이 없었으면 과연 한국이 지금보다 더 번영을 했을지 의문이 남게 됩니다. 한국이 북한과 전쟁하기 전 상황을 보면 북한의 수많은 간첩들과 친공산 세력들이 수많은 파업과 폭동을 일으키며 나라는 극한의 혼란 속에 있었죠. 또 전기발전시설의 구십 퍼센트가 북한 지역에 몰려있어 북한이 전기를 끊자 한국은 암흑세상에 살았었죠. 일제의 대륙 침략 병참기지로 북쪽은 중공업, 남쪽은 식량 생산과 질 낮은 경공업 위주의 산업 편성으로 제대로 된 물건을 만들 기술조차 없었죠. 이런 나라에 전쟁이 난 것입니다. 많은 건물들이 파괴되었고 수많은 기반시설들도 파괴되었죠. 허나 우린 엄청난 공업시설을 가지지 않았기에 인명의 손실을 제외한다면 치명적 산업 생산의 파괴는 애당초 있지도 않았습니다. 문제는 얼마 되지 않은 기반시설조차 복구할 능력이 없었던 것이죠. 이런 한국이 냉전 시절 공산진영을 막는 최전방에 위치하자 지리적 이점에 근거하고 이승만의 외교의 결과로 미국은 한국에 엄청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육십 년대까지 미국은 한국의 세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원했고 엄청난 무기와 민간 지원까지 한국에 제공하게 되죠. 또 국가를 흔들던 공산 세력이 전쟁 중 남한에서 거의 사라졌고 국가의 적 북한이 존재했기에 모든 국민이 하나로 뭉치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수조에 살아있는 물고기를 얻기 위해 천적을 수조 안에 넣으면 살려고 발버둥치다 상당수 물고기가 싱싱하게 사는 것처럼 적을 이기고 폐허를 복구하기 위해 모두가 똘똘 뭉쳐 발전하기 시작하죠. 북한이 가진 것은 우리도 가져야 했고 북한이 없는 것도 가지려 했죠. 우리보다 두 배 이상 잘 사는 북한보다 잘 살아야 했고 북이 강한 무기를 가지면 우린 더 강한 무기를 소유하려 했습니다. 그를 위해 중공업을 키웠고 이 모든 성공은 자신감으로 돌아와 자동차, 전기전자 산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국제정치엔 이런 말이 있죠. 전쟁은 국가를 만들고 국가는 전쟁을 만든다. 이 말은 국가는 전쟁을 잘하기 위해 만들어진 조직이란 의미이죠. 역사적으로 전쟁에서 적을 완벽히 격퇴한 나라는 번영을 구가하죠. 거란의 삼 차 침입을 격퇴한 고려는 최전성기를 구가하며 주변국의 강국으로 대접받았고 전토가 초토화되면서 독일을 막아낸 소련은 이 차 대전 후 미국에 필적하는 강국으로 등장하죠. 이처럼 전쟁은 국가를 강하게 만드는 데 일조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죠. 한국은 전쟁 전 적들의 준동과 산업시설의 부재, 군사력의 부재를 전쟁을 통해 극복하고 또 흩어져 있던 국민의 마음도 하나로 단합시켰죠. 이는 지금의 대한민국 건설의 초석이 됩니다.
반세기하고도 이십 년이 다 돼가는 육이오. 이제 우린 이 전쟁의 아픔을 딛고 북한을 흡수 통일의 완전한 승리, 민족의 승리를 만들어 번영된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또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신 참전 용사들께 감사드립니다.